단일 자격증으로 구인공고가 가장 많이 나오는 자격증은 에이아이도 가장 마지막에 들어올 수 있는 영역이 이런 쪽이고요.
앞으로 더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이십 년 내에 줄어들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쩌면 기회가 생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맞아.
네.
다른 일자리보다 이건 진짜 오래 살아남을 거야. 이거는 다 어쩔 수 없어. 노년 때는 청년 때처럼 이렇게 내 맘에 딱 들게 이게 힘든 거죠. 그런 일자리가.
쉽지 않죠.
음,
사실은 생각해보면 저희들은 청년 때도 그렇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예. 근데 중장년 오십이 넘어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바란다라는 것은 어쩌면 좀 무리한 기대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게 청년들도 해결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예. 네. 제일 바라는 것은 사실 사무직이나 관리직 퇴직자라면 자신만의 전문성 같은 걸 살려서 이후에도 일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게 쉽지는 않고 그 전문성과 관련해서 저희들이 말하는 최소한의 지표가 자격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자격증이 있으면 그래도 재취업 가능성이 훨씬 올라가나요? 어때요, 현장에서는?
뭐 안정적인 일, 일자리까지 말씀을 못 드려도 분명히 취업 가능성이 훨씬 없는 부분보다 낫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자격증을 많이 딴단 말이에요.
맞죠? 네.
실제로 많이 따고 그, 그 아는 분들도 보니까 오십 대부터 자격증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재취업 준비도 하고 이러는 분들 많은데 어떤 자격증은 정말 완전 무용지물 같은 자격증도 많다면서요.
많죠. <laughs> 그
어. 어떤 자격증들이 그래요? 막 유망 자격증이라고 막 소문은 나, 인터넷에 또 막 뜨고 그러잖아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신이 자격증을 만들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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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우리나라는 자격증 만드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네네네.
구조적으로.
음, 음,
그렇게 자격증을 만들었는데 이 자격증을 인터넷에 올리면서 유망하지 않은 자격증이라고 올리게, 올릴 수 있을까요?
음. 음. 다 유명하다 그러지.
그렇죠.
응, 응, 응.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만든 자격증을 올릴 때는 유망 자격증이라고 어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 응. 맞아. 응, 응.
이건 마치 장사꾼들이 어, 이 물건 좋아요 라고 하는 거랑 비슷하다는 거죠.
음, 음, 음. 그쵸.
저는 사실 이거를 원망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음,
그렇다면 결국 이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자격증의 진위를 좀 구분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이게 진짜 나랑도 어울리고 미래에 유망한 자격증인가 이런 걸 스스로 좀 알아봐야 되겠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문제 이면에는 우리나라 민간 자격증이 너무 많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우리나라 민간 자격증이 올해 사월 기준으로 오만 삼천 개가 넘습니다.
오만 삼천 개. 음. 실제로 유망한 자격증도 있긴 해요, 그럼? 있을 거 아니에요. 요즘에 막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 오십, 육십 대가 했을 경우.
대표적으로 저는 요양보호사 얘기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자격증을 사람들이 네.
아, 예.
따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일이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음.
그러니까 유망 자격증이란 말은 사실은 허상에 가깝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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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이라는 표현으로 바꾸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맞아요. 어, 어, 어.
근데 취업이 잘 된다고 해서 내가 그것이 반드시 좋지는 않아요.
취업이 잘 되는 이유가 있을 수 있지.
그렇죠.
음, 음,
예. 오히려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들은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쓰리디라고 하는 영역 쪽이 많습니다.
음. 일이 힘들어.
예.
음,
근데 그거는 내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말하면 자격증만 따는 것으로 그러면 편하게 돈도 잘 벌 수 있는 자격증.
음.
근데 이건 진입이 너무 어렵죠. 예.
그렇겠지. 이 얘기를 듣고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 왜 도대체 직장 다니면서 준비들을 잘 못하는 걸까요? 안 하는 걸까요? 뭐 어떤 것 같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는 너무 지쳐 있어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사실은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뭐 절대적으로 지쳐 있냐라고 물으면 할 말이 없는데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소진된 상태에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신이 하고 싶은 목표를 잘 못 잡아내세요.
음. 내가 뭐 하고 살고 싶은지 몰라.
예.
오케이.
이거는 사실 상당한 숙고가 필요한 거죠.
엄청 중요하다. 맞아.
예. 대표님이 책에서 쓰셨던 그 철학자의 면모가 좀 필요한 분야인 거죠.
음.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예. 근데 이만한 숙고를 한다라는 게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 아니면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대체로 준비를 미리 해야 되는데 닥치고 나서 고민을 하려고 하는 거죠.
아, 그렇지. 그러니까 퇴직 직전까지는 자기가 퇴직할 줄 모른다 그러더라고. 신기하게 날짜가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사람의 본성인지는 모르겠는데 발등에 불이 떨어지기 전에는 사실은 잘 안 움직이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퇴직한 후에나 퇴직 후를 <laughs> 결정하는구나. 그죠? 어?
그렇죠. 보통 그런 분들이 퇴직 후에 실업급여 받으면서 고민하려고 생각을 하세요.
음, 음, 음.
근데 이건 굉장히 늦죠.
그러면 소장님께서 추천하는 재기업, 재취업 확률이 높은 자격증 어떤 게 있는지 그래도 좀 이렇게 확률이 높은 걸 몇 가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 좀 하게 소개해 주신다면?
네. 일단 전제를 조금 더 구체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대표적으로 오십 대 이상을 전제로 하고요.
음. 어, 맞아요. 어, 어, 어.
어, 대신 자격증 자체가 난이도가 너무 높지는 않은 걸로. 그런 것들을 감안할 때, 아, 그 전에 제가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혹시 우리나라에서 구인공고에서 가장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이 뭔지 짐작이 가세요?
네, 네. 내가 평생 취업을 안 해봐서
아,
스무 살부터 창업 상태라서 그걸 잘 모르겠네.
대단하신 거죠? <laughs> 어,
<laughs> 내가 나를 늘 고용 상태라서. 하면서 봐. 그래도 생각해 볼게요. 아까 요양보호사는 했고, 그러니까 가장 많이 뭐, 뭐라고요?
힌트 요구받는 자격증, 구인공고에서.
요구받는 자격증? 저기잖아. 그 오에이 자격증 같은 거 아닐까요? 뭐 컴퓨터 이런 거?
아닙니다. 그것보다 어쩌면 더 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워드 뭐. 운전면허증.
맞습니다. 네.
운전면허증입니다.
기본이지.
네.
그걸 써요?
굉장히 많은 곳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필수 자격 요건으로 요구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체적인 자격증으로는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가 이제 요양보호사, 아까 말씀드렸던, 근데 이거는 약점이 있죠.
어, 네.
이걸 원하지 않는 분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 일이 힘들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일반화돼 있어요.
음,
예.
어.
근데 이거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단일 자격증으로 구인공고가 가장 많이 나오는 자격증은 요양보호사예요.
앞으로 더 많아질 거 아니에요.
더 많아지겠죠?
우리나라가 점점 이제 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어, 어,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사람들이 염려하는 에이아이도 가장 마지막에 들어올 수 있는 영역이 이런 쪽이고요.
맞아.
네.
다른 일자리보다 이건 진짜 오래 살아남을 거야. 이거는 다 어쩔 수 없어. 노인 보호, 간병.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사.
음, 이것도 점점 많아진다.
예. 사회복지사는 제가 보기에는 일, 이십 년 내에 줄어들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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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체로 뭐 기계화 이런 것들이 가져오는 가장 마지막의 폐단은 부익부빈익빈이 더 심해진다라는 건데, 그랬을 때 국가에서는 결국 복지 영역을 늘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의외로 사회복지사가 쓰임새가 넓습니다.
아하.
예. 그 다음에 이제 간호조무사.
간호조무사.
예. 이쪽도 오십 대가 취업이 가능하죠.
음, 아하.
최근에 오십 대 간호조무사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십 대가 요새 옛날에 비하면 엄청 젊으니까.
맞습니다.
음, 그렇구나.
다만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는 다 문제가 있죠.
예.
여성 쪽에 굉장히 치우쳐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네. 어, 어, 어.
예.
돌봄 쪽이니까.
네, 돌봄, 복지, 의료 쪽인데 이쪽은 대부분 굉장히 여초 현상이 심하죠.
어, 네.
남성,
자격 요건이 막 제한되고 이러는 건 없어요, 이쪽에서는?
음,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는 결국은 초대 학력 정도는 필요해서 어, 만약에 고졸자가 이걸 따시면 이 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아, 다른 걸 또 뭐 학점을 채우고 이런 게 필요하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남자들은 현실적으로는 기술 분야 자격증들이 훨씬 많습니다.
음,
예.
기술. 음.
대표적으로 많이 얘기되는 것이 지게차 쪽이죠. 지게차 운전기능사.
아, 근데 적성이 안 맞으면 어떻게 하지?
적성이 안 맞아도 웬만하면 운전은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운전을 하시면 접근성이 좀 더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
구인공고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음,
그만큼 따, 따기도 많이들 따세요.
지게차.
네.
어.
그 다음에 전기 같은 쪽입니다.
음, 음,
전기 쪽은 기술 자격증 요구되는 구인 공고를 볼 때 뭐 일 위, 단일 자격증 일 위가 이제 지게차 쪽이면 상위 십 위 안에 전기기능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가 들어갈 정도로 전기 쪽에 수요가 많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지게차도 그렇고 전기 쪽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또 말씀드릴 용접 혹은 공작기계 쪽이 있는데, 이쪽들이 다 아까도 말씀드린 쓰리디 영역에 가까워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진입을 안 하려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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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쩌면 기회가 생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원래 그쪽에서 일했던 분들은 사실 거부감 별로 없으세요.
음,
기술 분야나 현장 쪽에서 일했던 분들은. 그런데 문제는 사무직 쪽에 계셨던 분들이 이런 쪽을 따려고 할 때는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안 해봤던 일이고.
그렇죠. 예를 들면 뭐
또 육체적으로 힘들까 봐 무서울 것 같기도 해.
그거 굉장히 큽니다.
그죠?
예, 실제로 사무직 쪽에 있다가 진로가 막혔다고 생각했을 때 생산직이나 기술 분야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막상 해보면 어, 이게 아니다라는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근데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너무 사기 꺾는 건 아닌지 싶어서 한 말씀 드리자면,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인 해결책은 못 찾아도 자기 자신의 문제 하나 정도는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준비를 좀 하면.
음, 오케이.
예.
맞아, 맞아. 할 수 있어. 그래서 좀 더 미리 준비하면 내가 완전히 원치 않은 일을 하면서 막 십 년, 이십 년 막 헤매고 다니지 않아도 되잖아.
그럼요. 예.
진짜 중요한 거잖아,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자격증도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자격증 취득 준비 전에 내가 이렇게 좀 유념했으면 하는 거, 뭐 이런 거는 좀 생각하고 해라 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격증이 나랑 맞는가.
음, 음. 그치, 중요하지.
대표적으로 내 성향이 예를 들면 내가 정년을 했는데 사무직으로 정년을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어, 조경 같은 자격증이 육십 대 이상에도 일자리가 좀 있대 라는 소식을 예, 들었다고 가정을 하면, 그럼 이제 조경기능사를 땄는데 실제로 조경은 조경기능사를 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현장에서 조경 업무를 할 때 노동 강도가 생각보다 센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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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 다 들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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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래서 현장에 투입됐을 때 못 견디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나 이거 누구 달라는 사람 봤는데. 근데 그 사람 얘기는 나무, 나무에다 물 주는 거라 그랬는데, 아니야?
아, <laughs> 아, 그 굉장한 오해입니다.
아, 나무에다 물 주고 왜 그 겨울에 왜 나무 그 쌩쌩하게 이렇게 뭐 이렇게 링겔 맞추고 뭐 이러는 일이라고 그래서 되게 노동감도 약하다고 그러면서 할 거라 그랬는데.
음, 나무 타고 올라가서 자르고 이런 건 못 보셨나 보네요. 나무까지 이거 잘라내고 한여름에도 뭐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무직만 하셨던 분들은 이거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어.
자격증 교육을 받다 보면 아, 이게 나랑 맞다 안 맞다 어느 정도 판단이 설 수 있거든요.
음, 오케이.
예.
음. 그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구인 공고가 많은 자격증이 우선입니다.
음, 그렇지. 중요한. 이 수요가 있어야지 쓰, 따놔도 쓸모가 있잖아. 음,
예를 들어 그 수많은 민간 자격증 중에서 그 자격증 이름을 취업 사이트에 쳤을 때 구인 공고가 안 뜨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셔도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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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그만큼 취업에는 도움이 안 되는 자격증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격증이 내가 취업이 목적인데 돈 들이고 시간 들였는데 취업이 안 되면 곤란하니까 이게 실제로 구인 공고가 많은지를 좀 확인해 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자격증과 내 나이와의 매칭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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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예를 들면 자격증 자체는 좋은데 내 나이랑 매칭을 했을 때 사실 쓸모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여기서 제가 하나 좀 이 티비를 보시는 분께 질문 아닌 질문을 좀 하나 드리자면, 육십 세에 사회복지사를 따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저라고 한다면?
네. 확실히 대표님은 좀 긍정적이세요. <laughs> 에너지도 있으시고.
뭐 사회복지사 하는 일이 막 노동은 아니잖아요.
네.
가서 상담하고 돌봐드리는 거.
근데 꽤 많은 분들에게 여쭤보면 안 된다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왜?
이전부터 일을 했던 것도 아니고 육십 세에 따라서 진입이 되겠냐라는 거죠. 정년도 있는데. 근데 실제로는 하시는 경우들도 꽤 있다라는 거죠.
음,
단 여기서 고민은 이런 거예요.
음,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땄을 때 많은 사회복지사들이 가고 싶은 일자리가 있고 가기 싫은 일자리가 있어요.
음, 그렇겠지. 맞아. 음, 음,
근데 육십 세에 그런 자격증을 땄을 때 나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면 당연히 남들은 안 가려고 하는 자리에서 기회가 생길 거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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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지. 어, 음,
예를 들면 대상자가 굉장히 힘든 대상자거나 시 외곽에 있는 뭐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자리들이 날 텐데, 문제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젊은 사람들은 싫은 건 나도 싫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다 가질 순 없어.
맞습니다. 아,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다 가질 수 없어. 이거저거 다 가지면은 뭐 그거 아, 말도 안 안 돼. 그건 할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딱 지금 현재 필요한 게 정말 돈이야. 그러면 나머지를 약간 포기하고 해야 되고, 내가 필요한 게 정말 사람 만나서 일하는 것이 나는 행복해. 그러면 돈 조금 아니고 좀 이래도 이거 뭐든지 하나만 있으면 시작해야지. 다 가지려고 그러면 죽을 때까지 못해.
맞습니다. 예. 안고 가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내가 준비는 안 되는 거는 돌아보지 않고 지금 내 앞에 주어진 조건 속에서 싫은 것들만 먼저 눈에 보이니까 이러면 사실 진입이 쉽지 않죠.
그럼 음, 음. 조금만 따지면 그렇지. 그럼 머뭇거리다가 내 문제 하나도 해결 못 하는 거야. 그 집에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한 세 개 중 돈이면 돈, 나의 그 시간이면 시간, 자존감이면 자존감. 뭐래도 하나만 해결하면 되잖아.
맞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게
하나 해결하면 나머지가 이렇게 같이 풀리거든요. 세 개 동시에 해결 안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욕심, 그리고 그 일을 대할 때 내가 너무 많이 원하는 것, 하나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이것 때문에 출발 못하는 것도 있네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들은 타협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예.
음, 아, 타협이 안 된다.
조건이 안 맞을 때 어느 부분을 양보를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 안 되면 장기 실직으로 넘어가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음, 음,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노년에 자격증을 취득해서 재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아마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그런 생각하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가 말하는 그 자격증 나 다 갖고 있는데 놀고 있다. 어.
어, 어떡해.
근데 이거는 이제 오해에서 비롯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자격증이 취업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건 그렇지. 음, 음, 음.
자격증은 구직이라는 관문을 넘어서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결국 구직 활동이 많은 것을 좌우하는데 이 구직 활동을 제대로 안 하시는 구직자들이 너무 많으세요.
도구지. 음. 아, 자격증만 갖고 이거 누가 오길 기다려?
그러니까 효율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구직 활동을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많.
그냥.
예를 들면 내가 나이가 있는데 그냥 서류만 냅다 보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라면 그래서는 취업 확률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거죠.
아, 음, 그쵸.
예.
음,
저희 제가 후배 컨설턴트들 교육할 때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모든 구직자가 구직 활동을 열심히 하리라는 기대는 모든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리라는 기대랑 비슷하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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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 되게 와닿는다. 뭔 얘기인지 확 알겠네.
네. 구직 활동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네네.
아는데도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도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아, 구직 활동을 귀찮아하면 일은 어떻게 야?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다.
생각보다 현장에서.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가능하면 취업 지원 기관 같은 데를 활용하시면 본인이 가진 자격증을 좀 더 잘 살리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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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그러니까 구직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사실은 되게 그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준비 단계에서 중요한 거네.
굉장히 중요하죠.
아, 이게, 이게, 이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야.
예.
내가 얼마나 이 일을 원하는지.
예, 그 절박함의 문제와도 맞닿아 있을 수 있고요.
응? 음,
퇴직하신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그 퇴직하시고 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어, 저는 이제 노는 날이 없어졌어요 라고.
왜?
계속 노는 사람한테는 <laughs> 노는 날이라는 게
아, 진짜.
방금 말씀하신 그 말씀하고 같아서.
음, 맞아요.
예.
아까 저 이렇게 선물 주신 이 책에 여유로운 퇴직을 위한 생애 설계. 어, 이거는 공저로 지셨네요. 양재우 정도영.
네.
어, 요, 요, 이 책은 어떤 분들을 위해서 쓰신 책이셨어요?
어, 제가 노후생애 설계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는데 그럴 때 예, 그 지침으로 쓸 수 있는 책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재무 전문가 한 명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좀 굉장히 부, 부끄러운데 제 얘기까지 언급하면서 <laughs> 예.
이거는? 아, 노후 생애 설계. 음, 음, 음. 아, 아. 그럼, 아. 노후 생애 설계라는 강의에서는 주로 어떤 얘기 많이 하세요, 그럼?
열심히 살다 보면 삶의 균형이 깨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음, 음. 그럼요.
일만 하다 보면 가족 관계가 문제가 생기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자신의 지금 시점에서 자신의 삶의 각 영역들을 좀 살펴보고 내가 어디가 문제가 있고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를 계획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이 책은 주로 몇 살 정도, 어, 어떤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까요?
저는 사십 대 중반 이후로는 한 오십 대 후반까지는 보셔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진짜 이제 어른으로서 내 평생 생애 계획, 그러니까 백 살까지 생애 계획을 다시 한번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이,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뭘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뭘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지, 아까 말씀하신 준비, 그죠? 어, 그 준비 단계에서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예.
음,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정도영 소장님이시죠. 쓰신 여유로운 퇴직을 위한 생애설계 이 책도 읽어보시면서 준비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으로 진짜 준비하고 싶은 사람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 얘기 들어보니까 아, 진짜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준비라는 과정이 굉장히 너무 쉽게 간과되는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준비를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노후에 굉장히 분명해지고요.
음, 음. 아.
그래서 미리 적어도 퇴직 한 이, 삼 년 전에는 한 번쯤 어떻게 살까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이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고민들을 술집에서만 하실 게 아니라 전문가나 전문기관들을 찾아서 좀 도움을 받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음. 우리가 노후 고민은 항상 술을 마시면서 할까요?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저 다음날 까먹어 뭐라 그랬는지. <laughs> 그만큼 그냥 노후 고민이 실질적인 고민이 아니다. 푸념에 가까울 뿐이다. 어, 그 이상이 아니다.
아, 그렇게 되죠?
어, 그거네요.
네네.
그죠? 아, 그러니까 그래서 뭐 내가 늘 아야 뭐 하고 살아야 되냐. 아 몰라. 뭐 이렇게 이 푸념으로 생각한 걸로 치면 큰일 나. 그건 아무것도 안 한 거랑 똑같아.
네.
어, 정말 여러분 이렇게 진지하게 앉아서 퇴직 후의 인생에 대해서 인생 설계도 좀 해보시고 어떤 자격증이 있으면 좋을 것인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러면 그 자격증도 사실은 어, 이게 진짜 나한테 맞나, 이 일을 내가 원하나, 이것이 진짜 이렇게 수요가 있는 것인가, 이것 따면 오 년 괜찮은가 십 년 괜찮은가, 이 안에서 내가 성장할 수도 있나, 뭐 여러 가지 고민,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 일에 대한 고민, 시간에 대한 고민 정말 가족들과 함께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타깝게도 삼 개월이랍니다. 삼 개월만 그동안 수고했다 쉬어라. 그리고 그다음부터는 쉬는지 자는지 누가 안 본답니다. 큰일 나겠네요. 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도영 소장님 이렇게 <laughs> 뼈 때리는 얘기. 아, 근데 육십 대가 뼈 때려도 아프다.
아,
아, 맞네.
아, 그런가요?
예, 나는 이십 대들만 뼈 때리면 아픈 줄 알았더니 아프네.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일 것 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어. 네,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